야, 너 진짜 내가 뭐라고 했어? 어머님한테 우리 집 찾아오시지 못하게 이야기해달라고 말했지?
야, 남편한테 야가 뭐니 대체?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지금 그게 중요해? 내가 당신한테 몇 번이고 부탁했지? 당신 출근하고 나 혼자 집에 있는 사이에 어머님 오시지 못하게 해달라니까? 너 이러려고 신혼집 여기로 얻은 거지? 시댁이랑 가까우니까.
왜? 우리 엄마 집에 왔다 갔어? 나한테는 별말 없던데?
아, 몰라. 아침에 당신 출근하고 나서 빨래 돌려놓고 잠깐 누워있다가 잠들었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들어오시는 바람에 탈탈 털렸다고. 이럴 바엔 나도 다시 나가서 일을 하고 말지.
에이, 우리 엄마 성격을 몰라서 그래? 너가 다시 직장 다니겠다고 하면 그땐 탈탈 털리는 정도로 안 끝날걸? 우리 신혼집 해주시는 대신에 당신은 집에서 살림만 하라고 말씀하셨잖아.
아니, 세상에 어느 땐데 여자는 집에서 살림만 하라는 거야? 그렇다고 당신이 돈을 많이 벌어오는 것도 아닌데.
뭐? 그 말은 좀 듣기에 서운한데? 그래도 내 친구들 중에서는 장사하는 애들 빼고 내가 월급 가장 많이 받는 편이야. 요즘같이 어려운 시절에 밀리지 않고 월급 따박따박 나오는 회사 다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 줄 알아? 당신은 집에서 놀다 보니 요즘 세상 돌아가는 일도 몰라서 그래.
됐다 됐어. 말을 말아야지. 당신 친구들은 결혼 안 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 우리가 생활비만 따지고 보면 부족한 건 아닌데. 아무리 집이 있다고 해도 미리 돈을 많이 모아놔야지. 애 낳으면 돈 들어갈 곳이 한두 가지인 줄 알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하잖아. 그건 그렇고 우리 엄마는 또 뭐 때문에 화가 나셨는데?
몰라서 물어? 맨날 하시는 그 말씀이지. 집안꼴이 이게 뭐냐? 빨래는 돌려놨으면 빨리 널어라. 오늘은 냉장고까지 열어보시고는 잔소리를 어찌나 하시던지. 안 그래도 이따가 장 보러 갈 생각이었는데 진짜 짜증나?
우리 엄마가 당신한테 애정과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지. 엄마가 오늘 왔다 가셨으니 반찬 새로 가져왔겠네? 내가 좋아하는 장조림도 있어?
그게 지금 할 소리야. 나는 어머님한테 하루 종일 욕먹었는데 지금 반찬이 중요해?
왜 또 그래? 당신도 우리 엄마 반찬 맛있다고 그랬잖아? 맨날 반찬값 굳었다고 좋아하면서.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나는 어머님이 이렇게 함부로 찾아오는 게 싫다고. 최소한 오면 온다고 미리 말이라도 하셔야지. 이러려고 나보고 일 그만두고 집에서 쉬라고 했어. 아까는 냉장고랑 찬장 위에 있는 먼지까지 손으로 닦아보시더라. 어머님한테 감시당하는 기분이야. 너무 소름 끼쳐.
아니, 그럼 닦으면 될 거 아냐? 당신이 소름 끼칠 것까진 없지. 아들이랑 며느리가 깨끗한 환경에서 살라고 그러시는 건데 너무 그러지 마. 우리 엄마는 옛날부터 나한테도 그러셨어. 내 방 청소 똑바로 안 해놓으시면 바로 불같이 화를 내셨다니까.
나 이번이 진짜 당신한테 하는 마지막 경고야. 어머님이 앞으로 한 번만 더 말도 없이 찾아오면 내가 집을 나가던 당신이 쫓겨나던 할 테니까 알아서 해.
그래도 우리 엄마인데 어떻게 그래?
싫다고? 나는 진짜 싫다니까. 집에 있는 것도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돌아버릴 것 같아. 나 오늘 현관문 비밀번호 바꿀 거니까 어머님한테는 말씀드리지 마.
알겠어. 일단 당신도 화 풀어.
저희 결혼할 때 시댁에서 전세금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건 정말 감사한 일이었지만 저한테 직장을 그만두고 집안일에 전념하라 말씀하셨죠. 표면적인 이유로는 집에서 쉬면서 빨리 아이 가질 준비를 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당신 아들 밥 해주고 뒷바라지 해주길 바라셨어요. 거기까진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데 문제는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시어머니가 저를 너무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예, 아까 내가 주고 간 반찬은 냉장고에 다 넣어뒀니?
네, 그럼요, 어머니. 어머니 가시고 나서 바로 정리해뒀어요.
국은 냉동실에 얼려놓고 한 번 먹을 양만 녹여서 먹어라. 반찬도 접시에 덜어서 먹고.
네, 알겠습니다. 앞으론 저희 반찬은 저희가 알아서 해먹을게요. 어머님도 매번 만들어서 가져다 주시기 힘드실 것 같은데 저도 이제는 제가 알아서 해먹어야죠.
나보고 이젠 집에 찾아오지 말라고? 왜? 내가 너네 집에 왔다 가기만 해도 소름이 끼쳐서 그러냐?
네, 그게 무슨...
너가 나 때문에 소름이 끼친다면서? 며느리가 내 얼굴만 보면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는데 내가 무서워서 너네 집에 가겠니?
아니요, 어머님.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요. 저는 그저 어머님이 무겁게 반찬 들고 오시니까 힘드실까봐 그런 거죠.
됐다. 앞으로 그럴 일 없을 거다. 한 번만 더 너네 집에 찾아갔다가는 내 아들 쫓아내겠다고 했다면서? 둘이 잘 먹고 잘 살라고 아파트까지 얻어주고 반찬도 만들어서 가져다 줬더니 뭐가 어쩌고 어째? 어휴, 내가 말을 말아야지.
죄송합니다. 그런 뜻은 아니었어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했어? 내가 너한테 잔소리 좀 했다고 해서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명심하겠습니다. 어머님, 근데 그 말은 제가 진심으로 한 말이 아니라 남편이랑 약간 말다툼 하다가 농담처럼 한 말인데 아마 그 사람이 오해를 좀 했나 봐요.
오해 두 번만 했다가는 너희들 이혼한다는 소리 나오겠구나.
저 어머님 집에 오시는 거 좋아해요. 어머님이 반찬도 만들어서 가져다 주시는데 싫어할 이유가 없죠.
아무리 입이 삐뚤어졌어도 우리 말은 똑바로 하자. 내가 너희 집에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내 아들이 반찬 떨어졌다고 하도 난리를 치길래 그래서 부랴부랴 반찬 만들어서 가져간 거야.
아, 그러셨어요? 사실 오늘 장 봐서 반찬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러게 너는 내가 알려준 대로 부지런히 음식도 배워뒀으면 서로 이렇게 얼굴 붉히는 일 없었을 거 아니냐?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노력할게요.
나도 귀찮게 반찬 바리바리 싸들고 며느리 집 들락거리고 싶지 않아. 내가 꼴 보기 싫고 소름 돋을 정도면 너가 빨리 반찬 만드는 법을 배우던지 해라.
네, 알겠어요.
그리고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하루 종일 집안에만 있는 애가 집안 꼬라지가 그게 뭐니? 잔소리 두 번 세 번 하게 만들지 말고 틈틈이 치워라.
네, 어머님.
어휴 진짜.
중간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는 못할 망정 상황을 악화시키고만 있는 남편 때문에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었죠. 야, 당신 진짜 나랑 결혼 생활 그만하고 싶은 거야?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데? 일부러 이러는 거야?
왜? 너가 말해달라며? 우리 엄마한테 더 이상 집에 오지 못하도록 이야기해달라면서?
그럼 대충 핑계라도 만들어서 돌려 이야기해야지. 왜 내가 말한 그대로 전달해? 내가 너희 엄마한테 욕먹는 걸 보는 게 즐거워?
아니, 왜 말해줘도 뭐라 그러냐? 그럼 나보고 여기서 뭘 더 어쩌라고. 사실 나는 우리 엄마가 집에 오면 편하고 좋은데 엄마 반찬도 먹을 수 있고.
야, 그럼 그냥 너희 엄마랑 같이 살아. 뭐하러 나랑 결혼했냐?
알겠어. 화 좀 그만 내. 그냥 엄마가 왜 그러냐고 묻길래 말해준 거야. 너 욕먹이려고 할 생각은 없었는데 며느리가 이 정도로 힘들어하니까 그만 오시라는 뜻이었지.
눈물나게 고맙네 정말. 중간에서 내 입장은 생각해 본 적이라도 있냐? 됐어? 나도 이제 말하기 싫어. 너는 언제 한번 똑같이 당해봐야 해.
당하긴 뭘 당해? 아무튼 나 일하니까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
억울한 마음에 친정엄마한테 사실을 털어놨고 엄마는 마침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삼십 년 근속보상받고 장기휴가 중이라며 저희 집에서 며칠 지내면 어떻겠냐 하더라고요. 잠깐 고민을 하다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당한 걸 그대로 갚아주는 방법이 제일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에게는 아빠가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올라왔다 하고 기억도 없이 저희 집에 들어와 같이 지내기 시작했죠.
장인어른 오늘도 우리 집에서 주무신대?
그럼 당연하지. 내일은 잠실 가서 석촌호수 구경하고 오신다던데? 평생 일만 하다가 휴가 받으니 좋으신가 봐. 서울 구경 제대로 하고 가시겠다고 하더라.
아, 벌써 삼 일째인데. 이제 그만 집에 내려가 보셔야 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낮에 엄마한테 전화 왔었는데 휴가 이 주 내내 우리 집에서 모시고 있어도 된대. 난 우리 아빠가 와 있어서 좋은데 너는 불편한가 봐.
그럼 안 불편하겠어? 퇴근하고 집에 가면 쉬지도 못하고 장인어른이 자꾸 나한테 술 먹이려고 한단 말이야.
그럼 우리 아빠가 사위랑 술 한잔 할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뭐 잘못됐어? 당신이 불편하니까 이만 내려가시라고 할까?
아니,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너가 잘 돌려서 이야기해야지.
그럼 뭐라고 해? 난 우리 아빠랑 같이 있어서 좋은데 아빠도 딸 집에서 편히 쉴 수 있어서 좋다고 하시고 우리 중에 불편한 건 당신 하나밖에 없어.
내가 너무 힘들어. 진짜 입장 바꿔서 생각을 좀 해봐.
그럼 당신은? 너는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본 적 있니? 어제도 어머님이 말도 없이 오셨다가 우리 아빠랑 마주치고 돌아가셨어. 집에 아빠가 없었으면 또 잔소리하고 가셨을 거 아니야?
그래도 우리 엄마는 집에서 잠은 안 자고 가잖아.
우리 아빠도 당신한테 잔소리 안 해. 그저 같이 술 마셔줄 사람이 필요한 거지.
알겠어. 진짜 미안해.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다시는 집에 오지 말라고 할게. 이번에는 정말 약속할 테니까 장인어른 내려가시라고 해줘.
또 내가 뒤에서 협박했다고 그러게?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아니야, 이번엔 진짜 내가 못 살겠다고 할게. 정말 불편해서 이렇게는 못 살겠다.
진작 그럴 것이지. 알겠어. 오늘 내려가시라고 할 테니까 앞으로 당신 하는 거 지켜볼 거야. 삼 일 만에 남편이 백기를 들고 그 뒤로 시어머니도 저희 집에 오시는 일은 없었어요. 남편이 뭐라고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머님이 저한테 별다른 말씀도 없으시네요. 결혼하고 이제야 자유를 얻게 되었고 그동안은 눈치 보느라 일을 쉬고 집에 있었는데 다음 달부터 직장도 다시 알아볼 생각입니다. 아이가 없을 때 빨리 돈을 더 모아놔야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